아름다운 세계를 창출해낼 거라고 얘기를 해요. 세상은 점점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 근데 교회도 점점 갈수록 여러분 당신이 생각한 대로 할 거야. 하나님이 마음먹은 대로 하실 거야. 네가 긍정의 힘을 가지고 긍정의 힘대로 될 거야. 너무나 많은 얘기들이 우리를 어떻게 해요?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그럴 수도 있겠구나. 세상 풍조대로 잘하면 우리가 이익을 볼 텐데, 내 마음대로 살면 힘들고 재밌을 텐데, 부자 되는 게 뭐 나빠. 내가 좀 잘 되면 뭐 나빠. 하나님 뜻이 있잖아. 목사님들 이렇게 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남을 도와줄 수 있으려면 내가 부자가 돼야 도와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복 주셔야 됩니다. 복 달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그래서 복 주시는 거예요. 남들 잘 쓰게 하려고. 맞는 얘기 같죠? 아니죠. 그건 뭐예요? 내 욕심을 채우자는 거 아니에요. 오늘 성경은 정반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세상 풍조를 따라하고 네 욕심대로 살아가는 건 하나님이 없었을 때의 삶이라고 얘기해요. 그때는 니들을 알지 못하지만 권세 잡은 악한 영이 너를 휘어잡고 있을 때라고 얘기하세요. 너를 주관하는 자가 하나님이 아니요 악한 영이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다 빠지고 나니까 사람들 뭐요? 그래, 예수 믿으면 되지 뭐. 예수 믿으면 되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할 뿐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과거 가지 말할 길대로 계속해서 살고 있음을 봅니다. 이거의 경고가 우리 그리스도인 교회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울렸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내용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잘 아신 내용이에요. 누가복음 16장 가시면 16장 19절부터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 부자와 나사로 얘기해요. 부자. 왜 부자를 얘기하셨을까? 부자하고 왜 주셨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부자란 개념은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부자는 곧 하나님의 축복을 다 받은 사람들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복이 완벽한 사람을 부자로 여겼어요. 지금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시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부자면 하나님의 축복이 완벽한 사람이다. 근데 예수님은 부자를 하나 딱 하고요. 부자하고 정반대 누구요? 거지예요. 거지도 아주 불쌍한 거지예요. 나사로예요. 그 두 얘기를 시작하세요. 두 얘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내용이에요. 부자는 여기서 계속 잔치하고 빵부스러기 막 떨어진 거를 했으면 개들까지 먹고 있는데 나사로는 저기 정글에서 그 빵 부스러기 좀 얻어먹을까 하고 들어서 아픈 치로 오는 거예요. 좀 도와달라고. 근데 부자는 전혀 그것을 보지를 못해요. 외면해요. 누구만 와서요? 동네 개가 더러운 개를 얘기해요. 아주 추한 개들이에요. 추한 개들이 와서 이 상처난 것을 혀로 핥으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 개만 와서 그걸 핥아버려요. 그러다가 나사로도 죽고요. 부자도 죽어요.
여러분 잘 아신 내용이죠? 그지? 우리가 생각할 때 부자가 하나님의 완벽한 축복을 받았으면 어디로 가야 돼요? 천국까지 가야 돼요. 여기 천국이 어디예요? 아브라함 품이죠. 낙원이죠. 낙원 가야 되는데 나사로는요, 하나님 복이 하나도 없으니까 지옥 가야 되잖아요. 뭐죠? 스올 가야 되죠. 스올. 음부 가야 되잖아요. 바뀌었어요. 예수님 바꿔서 얘기하세요. 바꿔서 얘기하니까 다들 긴장할 뿐만 아니라 이거 이상하네 이상하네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안에 있는 부자와 나사로뿐만 아니라 부자는 굉장히 갈급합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아브라함이요, 그 나사로를 통해서 나 여기 물 한 번만 줘요. 물. 죽겠어요. 갈증나서 미치겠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 딱 얘기해요. 끝났다. 갈 수가 없다. 그 다음부터 여러분 27절부터 보세요. 그러고 나니까 자기는 지금 스올에서 고생하지만 자기가 지금 땅에 살고 있는 여기 있는 형제들, 가족들이 걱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합니다. 부자가 이르되 27절입니다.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안 거예요, 이 부자가. 여기 올 때 못 돼. 그러니까 나사로를 보내시면 그 나사로 때문에 보일 거 아니에요. 저 죽은 나사로는 살았네? 그럼 저 나사로가 야야 가지 마라 하면 다 안 갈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부자 마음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수님 말씀을 하신 말씀이에요. 29절입니다. 그들에게 뭐가 있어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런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이다. 부자가 얘기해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다. 아니 아니요. 죽은 자가 있다가 살아난 사람 말 반드시 들을 거예요. 반드시 들을 거예요. 그 사람 얘기 꼭 들을 거예요. 이거예요. 한 거예요. 지금. 애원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무슨 말씀이에요? 아무리 살았다 죽었다 살아난 자 가서 저기 스올 있고 낙원 있는데 너는 낙원 못 가고 스올 가 아무리 얘기한다 하더라도 뭐요? 내 욕심 따르고 내 생각 따르고 세상 풍조를 따라간 삶에 익숙한 사람들은 그 말을 받지를 않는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갈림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갈림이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살았냐 죽었냐 여기 문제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분명히 살아서 죽은 것에 있는 걸 과거를 기억합니다 하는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세상 풍조와 여러 가지 있는 것이 나에게 지금 있습니까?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없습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내 마음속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십니까? 하나님 영화롭기도 안 하고 감사하지도 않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내 삶에 전혀 필요 없다고 얘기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경고사인이 켜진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교회의 머리십니다. 살아계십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그 말 들리지가 않아요. 이것이 문제예요. 이것을 얘기하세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게 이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게 이거예요. 너희 과거를 기억하라. 너희 과거에 그렇게 살았던데 그런 너희를 하나님이 일로 옮기셨거든. 그렇다면 옮기신 대로 살아야 돼. 만약에 누가 와서 이렇게 살으세요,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 대로 이렇게 삽니다, 말씀 속에 있는 거 아시잖아요. 같이 말씀 보고 아, 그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면요, 가셔야 될 텐데 꼭 그렇게 살아야 돼요? 내 생각 같아서는 좀 있다가 뭐 시간 좀 내고 좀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하다가 가면 될 텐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내 안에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욕심대로 지금 살고 싶은 욕망이 더 강한 거 아니에요? 누구 말씀 안 듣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 듣는 거예요. 내 안에 지금 열매가 없습니다. 여러분 열매 없으면 큰일 나요. 열매 맺으셔야 돼요. 열매 좀 더 맺으면 될 텐데 뭐 있으면 되겠죠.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한다고요? 지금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다 얘야. 그렇게 너희 마음에 울린다면 너는 지금 어떤 자다? 살아있으되. 누구처럼? 사데교회처럼. 입으로는 살아있다고 하면서 뭐요? 죽은 자의 모습으로 살고 있다는 것이에요.
주여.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과 저를 살아있는 삶으로 살게끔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아멘.
능력을 행하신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활시키시고요, 주인 되게 하시고요, 왕 되시게 한 이유도 여기 있어요. 우리를 살아있는 존재로 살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아멘.
그러면서 바울이 얘기합니다. 그런 너희를 살리려고 오셨는데 너희의 과거가 뚜렷하니 그렇다면 너는 살아있는 거야. 그게 너한테 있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큰일 나. 지금 당장 아버지께 와. 저도 같은 말 하고 싶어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교회, 우리 가족들 어디 있는지 아실 거 아니에요. 저는 몰라요. 제 자신도 봅니다. 여러분도 보셔야 돼요. 지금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죽음이에요, 생명이에요. 죽음이 아니고 생명이 있는 거 아는데 죽음의 삶이 있어요? 멈추세요. 그리고 여러분 똑같이 그대로 가셔야 돼요. 회복하셔야 돼요. 여러분 것을 포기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하나님 붙들으셔야 돼요. 어제 얘기했듯이 붙어 있어야 돼요. 붙어 있는 게 뭐라고요? 세상 풍조가 아니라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저를 인도해달라고 여러분 간구하셔야 돼요.
아멘.
그때 비로소 우리는 생명을 누리는, 맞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나가서 누구에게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그 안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는 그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있기를 정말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